저도 최근에 풀파티 갔거든요. 그래서 딱 그런 풀파티 미인상 동아리 회장 만났다 생각하시면 되죠. 큰 여자분들이 이상형이어가지고. 잠깐만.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되게 건강미인 느낌. 그 막 풀파티 이런 데 좀 가시나요? 네. 그런 데 가면은 진짜 완전 넘버원 이런 느낌. 아, 저도 최근에 풀파티 갔거든요. 그래서 딱 그런 풀파티 미인상. 아, 어떻게 거기서 잘 어디 어디 가셨어요? 뭐 워커힐도 있고 반얀트리 있고 하잖아요. 저희 또 커피 한잔하고 만약에 친해지면 저랑 같이 가요. <laughs> 저 거기 아 그러면 바쁘시니까 번호만 교환하고
아, 네.
일단. 근데 몇 살이에요? 아, 애기네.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 이름도 예쁘시네. 아, 감사합니다. 연락할게요. 저, 저기요. 잠깐만. 아, 되게 예쁘셔가지고. 아, 그 호감이 있어서 왔는데. 아, 제가 제 이상형이 키 큰 분이시거든요. 근데 이제 소개팅을 받으면 키 큰 분들은 이게 커트 제가 해가지고 아, 이렇게 아니면은 방법이 없거든요.
네.
저희 그래서 뭐 바로 사귀자 이런 거 아니고 커피 한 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연락 조금 하다가 그러니까 적어도 일 퍼센트의 끈을 한번 연결해보자는 거죠. 아, 아 그러면은 저는 두 분의 사이를 방해할 마음 없거든요.
네네. 아, 네네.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직장 다니시나요?
아, 아니요.
아, 학생이시구나. 그러니까 뭔가 그냥 어, 동아리 선배 뭔가 이런 느낌으로 알고 지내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왜냐면 조언이니까 <laughs> 재밌는 동아리 회장 만났다 생각하시면 되죠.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그래서 저장은 하는데 아, 저는 인데 몇 살이에요? 아, 친구네요. 하이파이브예요.
아야.
<laughs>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얀색 옷이 되게 잘 어울려요. 저 호감 있어서 왔거든요. 그리고 저는 키 큰 여자분들이 이상형이어가지고 눈도 예쁘시고 키도 크시고.
네, 제가 이 근처에 살질 않아서요.
아, 어디 쪽 사세요? 아, 잖아요. 저 직장도 예요. 아, 저는 그래도 나름 공부 조금 잘했어요. <laughs> 아니, 어필할 게 그거밖에 없어서 이게 좀 가벼울 수는 있는데 소개팅으로 해서 하다 안 되니까 이렇게라도 말 걸어보고 용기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담 안 되는 선에서 카톡 조금 하다가 이상하면 쎄하면은 <laughs> 읽씹하셔도 되고 아니면 커피 한 잔 하셔도 되고. 어, 여기 저.
아, 번호요?
네. 그, 그 대학생이신가요?
네.
아, 이름이 근데 어떻게 되세요? 아, 감사해요. 저는 인데 몇 살이에요? 아, 어리시구나. 근데 정말 좀 착할, 그래.